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류동규입니다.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의 건강과 안위를 응원합니다. 오월 이일 저녁 아홉 시 사십 분에 임영웅 가수 VLIVE, 예, 하트수가 십억 개를 돌파했습니다. 아, 십억 개라뇨. 놀랍습니다. 어, 대단한 임영웅 가수다.
박수!
그리고 대단한 팬들이다.
이 정도면 성공입니다. 아, 성공의 싼 거네요.
이렇게 얘기하고 싶습니다. 네, 십억 개 하트를 받으려면 에, 삼십육만 건이 이렇게 재생이 됐더라고요.
달고나
삼십육만 건 재생에 한 건당 그러면 평균 이천칠백칠십칠 건 정도의 하트를, 예, 아, 눌러주신 거죠.
닦대도 보장이 안 되네.
아, 그러니까 이 브이라이브를 보시다가 다 <laughs> 이렇게 브이라이브를 보신 거죠, 이렇게. 네, 저도 좀, 예, 놀랐습니다.
지금 등 땀이 장난이 아닙니다.
네. 댓글을 보면 하트 발사하다 지문 없어질 듯.
손으로 했으면 어쩔 뻔했어 진짜.
아, 이런 댓글도 있었고요. 근데 라이브 안 보고 그 녹화된 영상을 보더라도 하트가 이렇게 다 이렇게 발사가 돼요.
기술의 발전이란 참 놀라운 겁니다, 여러분. 제가 스페이스물을 좋아한다고 했는데 여러분 기억하시나 모르...
하트 보면서 막 이렇게 저도 하트를 좀 날렸습니다.
억수로 아파합니다.
네. 제가 라이브도 봤고요.
손운동 되고 졌다가 어, 관절염 걸린다고.
오늘 낮 한 시쯤에 어, 칠억 하트 돼야 되는데, 아, 밥도 차려야 되는데, 아, 이런 댓글이 있더라고요. 아, 이게 밥을 차리느냐, 아, 임영웅 가수에게 하트를 계속 보낼 거냐, 정말 고민이 많으셨겠습니다. 지금은 임영웅 시대, 오월 이일 저녁 열한 시 기준으로 재생이 삼십육만 오천이십이 건, 그리고 하트가 십일억 개 정도의 하트가 지금 발사가 됐습니다. 아, 요게 지금 뭐 제가 지금 녹화를 뜨는 이후에는 더 많이 지금 뭐 하트가 좀 올라가겠죠. 지금 십일억 하트니까 뭐 내일 아침이나 뭐 내일 되면은 더 많은 하트, 더 많은 재생수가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런 또 이렇게 보면 댓글에, 예, 이제 우리만 믿어요, 이런 댓글도 많이 봤습니다. 임영웅 가수 이제 우리만 믿어요. 그리고 오월 이일 저녁 열한 시 삼십 분 기준에 어, 다른 가수들의 기준은 어떻게 했는지 잠깐 좀 살펴보면, 어, 사월 이십오일 김희재 가수가 에, 십일만 회 재생, 약 십일만 회 재생이 됐고요. 어, 일억 하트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사월 이십칠일 이찬원 가수가 이십오만 재생이 됐고요. 약 칠억 하트를 받았습니다. 사월 이십팔일 장민호 가수가 십팔만 회의 재생수를 보였고요. 어, 그리고 일억 개의 하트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사월 이십구일 예, 정동원 가수 편은 십구만 재생수에 삼억 하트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오월 이일 영탁 가수가 십팔만 회의 재생수, 그리고 일억 개의 하트를 받으셨습니다.
아, 그러니까 임영웅 가수가 아, 또 대단하게, 어, 대단하게 지금 뭐 찐 가수의, 진 가수의 에, 명성에 걸맞는 이런 또, 어, 재생수, 이런, 예, 하트 받는 요 수준을 받았다. 다시 한번, 어, 임영웅 가수, 대단한 임영웅 가수, 그리고 대단한 팬들께 박수 보냅니다. 네. 아, 놀랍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많이 좀 보셨겠죠. 그래갖고 뭐, 저, 여러분 이제 네이버에도 놀라가 있고요. 어, 그것도 라이브로 보실 때 라이브 안, 이게 어떻게 보는 거냐고 막 이렇게 물어보신 분들도 있는데, 예, V 라이브에서 실제로 보면서 채팅을 하면서 이제 올리는 거는 V 라이브에서만 보이고, 하지만 혹시 못 보신 분이 계시다면, 예, 네이버에 가서도 보실 수가 있고요. 예, 아, V 라이브 어플을 깔아, 깔아서 이렇게 보시면 거기서 이제 댓글도 쓰실 수가 있고 하트도 막 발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그걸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목이 마르는데 바리스타 룰스 커피 한 잔 해야 되겠네요. 임영웅 가수가 또, 어, 광고한다고 그러니까 제가 또 바리스타 룰스 이것 좀 사봤어요. 음, 음, 맛이 괜찮네. 음. 아, 마이크 대신 바리스타 룰스를 들고 임영웅 가수가 이렇게, 어, 안에 내용 뭐 잠깐 뭐 저 보시면 뭐 임영웅 가수의, 에, 카페 아르바이트 경험, 아, 뭐 이런 것도 좀 나오고요. 아, 임영웅 가수가 진짜 그런 얘기 했어요. 숫자 일억까지 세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 군대에서 세어봤는데 절대로 못 세요. 크, 이제 일억이라는 숫자가 사실 혼자서는 만들 수 있는 이렇게 세기도 그렇고 되게 큰 숫자입니다. 근데 여러 진짜 그 팬들이 모여가지고 하트를 십억이나 쐈다는 거는 놀랍다. 아, 임영웅 가수도 임영웅 가수지만 팬들의 단합된 힘이, 팬들이 아무튼 그 하트 발사가, 아, 발사! 삐삐삐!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십억이라는 숫자를, 예, 이렇게 만나, 만들게 됐죠. 아, 그리고 임영웅 가수 저 패션 보셨어요? 아, 바지가, 아, 커피색 바지. 아, 저도 그 커피색을 좀 찾아보려고 그러는데 커피색이 없어서 요거, 예, 티를 커피색, 요건 좀 커피색이 조금 아닌가? 아, 커피색 비스무리한, 네, 요런 색깔로. 팥색이다, 저는. 나는 커피색이 아니라 팥색이네, 팥. 예, 아무튼, 요런 색깔로 저도 오늘 좀 입어봤습니다. 커피색 바지. 아, 정말, 예, 패션이 멋졌습니다. 어저께 그 패션도. 네.
맛있네. 편의점에서 하나에 이천오백 원. 임영웅 가수 달고나 커피 이렇게 만드시더라고요. 아, 달고나 커피 처음 만드신다고 그러는데 <laughs> 커피 뭐 몇 샷 넣고 두 샷 넣고 뭐 설탕 막 마음대로 넣는다고 그러고, 그래서 이제 아홉 스푼 넣고 그래서 막 젓고 그래서 아, 이거 얼마큼 걸려요? 그러니까 어 어느 분이 댓글로 그런 거 남기셨더라고요. 일억 세는 거랑 비슷하게 걸려요. <laughs> 그러더니 진짜 그 달고나 커피 해서 이렇게 진, 지어서 이제 달고나 커피를 만드는 게 되게 힘들다고 그러더라고요. 저는 실제 해보진 않았는데 하는 거 보니까 그러더라고요. 전기로 전동으로 막 해가지고 어, 임영웅 가수도 이렇게 에, 좀 시간이 좀 많이 걸렸습니다. 그리고 슬기로운 의사생활에서 나온 아로하 노래도 불러주시고 은하수다방 뭐 여러 가지 노래 불러주셔서 또 재밌는 시간이었습니다. 아, 또 나중에 어, 브이라이브는 네이버에서 이렇게 하는 또 그리고 이제 그 지금 소속사랑 같이 하는 이렇게 프로그램인데 그냥 개인적으로 어, 유튜브 라이브도 기획을 하셔가지고 알려주셔서 좀, 어, 임영웅 가수가 시간이 좀 있을 때 어, 유튜브 라이브 하는 것도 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그 브이라이브로 라이브 잘 봤고요. 어, 또 유튜브 라이브도 좀 기대를 좀 해보겠습니다. 근데 유튜브 라이브 하실 때는 혼자 사는 것도 좀 방법이긴 하지만 또 다 옆에 또 누가 와가지고 같이 좀 하고 요런 스타일의 라이브가 있으면 더 좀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좀 해봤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임영웅 가수 또 여러 얘기가 나오면 어, 다양한 소식들 임영웅 가수뿐만 아니라 또 탑세븐, 네, 미스터 트롯의 탑세븐 또 여러 가수들의 이야기 계속 여러분과 예, 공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류동규였습니다. 언제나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바리스타 룰스. 맛있어. 맛있다. 십억 대단하다.